보아스가 성문으로 올라가서 거기 앉아 있더니 마침 보아스가 말하던 기업무를자가 지나가는지라 보아스가 그에게 이르되 아무개여 이리로 와서 앉으라 하니 그가 와서 앉음에 보아스가 그성업자를열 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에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보아스가 그 기업무를자에게 이르되 모압지방에서 돌아온 나우미가 우리 형제 알리메에게 소유지를 팔려하므로 내가 여기 앉은 이들과 내 백성의 장로들 앞에서 그것을 사라고 내게 말하여 알게 하려 하였노라. 만일 내가 물으려면, 물으려니와 내가 만일, 만일 내가 물을지 아니하려거든, 내게 고하여 알게 하라. 내 다음은 나요. 그 외에는 물을 자가 없으니라 하니, 그가 이럴 때 내가 물을 일을 하는지라 보아스가 이럴 때 내가 나오미의 손에서 그 밭을 사는 날에 곧 죽은 자의 아내 모함 년루세에서 사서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야 할지니라 하니 그그기업의 물을 자가 이럴 때 나는 내 기업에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물을 오지 못한노니 내가 물을 것을 내가 물으라 나는 물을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옛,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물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살아하고 그의 신을 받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알림의 력과 기룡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이래 너희가 증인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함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며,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과 이스라엘의 집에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은 과 같게 하시고 내가 에브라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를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마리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부아스갈 요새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 여인들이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을 지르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물을 짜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내 생명의 회복자이며 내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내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나오미가 아기를 받 바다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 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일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의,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세의 아버지였더라 베르스의베스의 개보는 이러 하니라베르스는 헤롯 해스론을 낳았고 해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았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세를 낳았고 이세는 다윗을 낳았더라 에브라임 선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애가 나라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엘리우의 손자요 도우의 증손이요 숲의 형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본인나라본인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망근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홈리와 비니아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 재물의 본깃을 그의 아내 본인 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자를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본인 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함며 본인 나가 그를 격분시키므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아니. 그의 남편 애가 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 그대에게 그 예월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 하니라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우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며 이르되, 만군의 여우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내가 그의 평생의 그를 여우와께 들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의 여우와, 그의 여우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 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먹한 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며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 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 아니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오 여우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니 통한 것뿐이니 당신의 여종을 약한 여자로 생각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느님이 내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금식 빛이 없었더라 그 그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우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 자기 집에 이르니라 애가 나가 그의 아내를 생각 아내 한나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치맘에 여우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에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을 하였는데 이는 내가 여우와께서 여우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 함이더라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우와께 매년 제와서원제를 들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를 때 아이, 아이를 아이졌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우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를 영원히 있게 하, 하리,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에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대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세 수, 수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 여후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사하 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들릴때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리라 들리나이다 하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 경배하니라